안녕하세요, perry입니다. 습관 마케팅 챌린지 26번째 시간으로 오늘 다뤄볼 주제는 광고 본문 카피 쓰는 방법 3가지입니다. 드류 에릭 휘트먼의 캐시버타이징을 참고합니다. 하나, 아주 짧은 첫 문장으로 관심을 끌어라. 하나, 존경받는 권위자의 말을 인용하라. 하나, 그들 스스로 증명해보라 요구하라 입니다. 지난 25차 시 잠재 고객을 겨냥해서 더 읽게 만드는 멋진 헤드라인 작성법에 대해서 세 가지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럼 그들의 이목을 사로잡았고 그리고 호기심도 자극했으며 그 욕구를 이용하는 그 헤드라인 작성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그 body copy, 즉 광고의 본문 내용을 어떤 식으로 구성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것입니다. Body copy를 쓰는 요령 12가지가 책 속에 소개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저는 세 가지만 뽑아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아주 짧은 첫 문장으로 관심을 끌게 하고요. 두 번째는 존경받는 권위자의 말을 인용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그 컨텐츠 그리고 그 product를 통해서 구매자, 이 카피를 보고 있는 본인들 스스로 본인이 필요한 need에 대한 역량 강화라든지 어떤 아웃풋을 증명해 보라고 요구하게 됩니다. 적용해 보겠습니다. perry, 제가 본업은 프로젝트 엔지니어니까요. 건설회사에서. 그리고 부케인 발화중심 영어 회화 이 두 가지의 아이템을 시너지 내기 위해 PEM 해외 건설 영어 회화를 별도 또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 중에 이제 오디오 클립을 계속 연재하고 있는데요. 해당 부분에 대한 포스팅을 아래와 같은 세 가지로 담아보았습니다. 아주 짧은 첫 문장으로 관심을 끌게 하고요. 가령 대한민국 해외 건설의 주역 바로 당신, 여러분의 빨간 펜이 되어 드립니다. 그리고 존경받는 권위자의 말을 인용하였습니다. 본 포스팅의 목적은 꾸준함, 졸꾸라고도 하고요. Keep at it 이라고 하죠. 꾸준히 듣고 연습하면 곧 실력이 된다. 이런 의미를 담아서요. 공자의 명언을 아래와 같이 인용을 해보았습니다. 멈추지 않는 이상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능력을 보여주세요. 이렇게 마무리하였습니다. 요약하면 광고 본문 카피 쓰는 방법 3가지. 아주 짧은 첫 문장으로 관심을 끌고 존경 받는 권위자의 말을 인용하며 마지막으로 그들 스스로 증명해보라고 요구합니다. 다시 한번, 멈추지 않는 이상 얼마나 천천히 가는지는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